둘, 셋.
안녕하세요, 엠씨 샤인
안녕하세요. 엠씨 샤인 멍 캣 규.
큐. 하하.
네. 정말 정말 오랜만에 샤인멍또캣 완전체가 모였습니다.
와우.
후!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샤인머스켓 색의 옷과 예쁜 마이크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때요?
아, 말해 뭐합니까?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근데 여러분, 저 정말 큰일이에요. 소희 씨가 너무너무 귀엽고 재현 씨가 자꾸자꾸 아, 생각나요.
저도요. <laughs> 우리 이제 번호도 교환했으니까 평소에도 이야기도 많이 하고 더욱더 친해져서 멋진 케미 보여줍시다.
좋습니다. 한 줄기의 알알이 달린 샤인머스켓처럼 포도 형제의 케미를 보여드립시다.
네, 그럼 사이좋게 오늘의 출연자부터 소개를 해볼까요?
당당함으로 무장한 슈퍼레이디 아이들의 무대가 엠카운트다운에서 최초로 공개될 예정이고요.
매달 엠카가 선물하는 콜라보 무대 콜라주 M에서는 환승연애와 장하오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에이비식스와 씨아이엑스 이분의 무대도 놓치지 마시고요.
설아 씨와 투어스의 무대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이번 주 일 위 결정 생방송 투표 참여 방법은요?
엠넷 플러스 앱 다운로드 후에 엠카운트다운 투표 페이지로 접속하면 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번 주 일 위 후보 확인해볼까요? 보여 주세요.
주세요. 저와 사소한 습관부터 일상의 모든 걸 공유하고 있는 분을 모셨습니다. 장하오 씨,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ZEROBASEONE 장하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하오씨. 이렇게 혼자 엠카운트다운을 찾아오게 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네, 바로 이월에 콜라주 M I Wanna Know special 무대를 위해 왔습니다.
아,
어?
호호호.
한빈 씨와 하오 씨가 사소한 습관부터 일상을 모, 일상의 모든 걸 공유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서로 알고 있는 습관 한 가지씩 폭로해 주세요.
어, 폭로전.
긴장하세요.
아, 우리 한빈이가 애교 뿌릴 때 목소리가 얇아져요. 네, 이게 어, 형.
애교요?
<laughs>
어, 어, 형 한번 보여주셔야죠. 어, 형, 형.
손 잡아야 돼.
아, 아, 형.
손 잡아야 돼. 와.
워.
<laughs> 그럼 저도 하나 할 건데 하오 형이 조금 속상한 일이 있을 때마다 아랫입술을 내밀거든요. 이렇게.
와.
음, 귀여워.
아, 귀여워. <laughs>
그렇군요. 하오 씨는 오늘 멤버들 없이 혼자 무대에 서게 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저희 단체 무대 할 때랑 다른 매력을 느꼈어요. 그래도 우리 제로즈 같이 계시니까 행복했어요. 우리 ZEROBASEONE 활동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예.
오에스티 차트 정상에 오를 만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곡이잖아요. 이렇게 엠카운트다운에서 단독으로 무대를 볼 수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 저희 형의 자랑을 살짝 해보자면요. 이 I Wanna Know의 챌린지를 또 직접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우, 정말요?
그럼 이 자리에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템포 있는 노래라서 움직이면서 하고 싶어서 이렇게 챌린지 만들었어요. 그 포인트 동작은 가사 중에 yeah yeah라는 가사 많아서 yeah yeah <laughs> 하고 yeah yeah 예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예, 예. 예, 예. 그럼 한번 안무 해볼까요?
좋아요.
음악 주세요.
주세요. Yeah yeah. 오.
에이, 에이.
Yeah yeah. 감사합니다.
네, 사실 이 곡이 환승연애 오에스티인데 벌써 이번 시즌도 명대사가 나왔어요. 다들 아시죠?
아,
알죠.
음, 하오 씨의 명대사 따라잡기 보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
알죠.
네, 하겠습니다. 너가 미안해 했잖아? 그럼 나 이딴 거 안 나왔어.
오, 좋은데요?
오.
우리 재현 씨 버전도 한번 보고 싶어요.
진짜요?
네.
<clears throat> 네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그럼 나 이딴 거 안 나왔어.
어이.
<laughs> 저만 할 수 없잖아요. 나머지 두 분도 보여주셔야죠.
네.
예!
네, 다음 소개해드릴 곡.
네.
<laughs> 그러면 누가 먼저 할까요?
아, 네, 제가 먼저 할게요, 그러면.
오!
네.
소희 씨가 먼저요?
역시 소희.
네가 미안해 했잖아? 나 그럼 이딴 거 안 나왔어.
아, 마지막.
어.
네가 미안해 했잖아. 그럼 이딴 거 안 나왔어.
오, 멋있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아! <laughs> 앞으로도 환승연애와 하오 씨 모두 모두 사랑해 주시고요. 하오 씨의 무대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매주 색다른 질문으로 재미있다고 입소문을 타고 있는 차차차 와
올해 데뷔한 따끈따끈한 신인들 지니어스, 올아워즈, 투어스의 무대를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지니어스!
지니어스! 이월 첫째 주 트로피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현재까지 생방송 투표 상황이 아래로 나가고 있는데요.
아이유가 이십사 퍼센트, 아이들이 칠십육 퍼센트로 현재까지 투표는 아이들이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방송 투표는 계속 열려있죠. 엠넷 플러스 앱 다운로드 후 엠카운트다운 투표 페이지에 접속하시면 투표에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서둘러 주시고요.
계속해서 만나볼 팀들은 말이죠. 일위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뭘까요?
정답! 이틀 전 데뷔 일 주년을 맞이한 에이턴.
아, 저도 정답! 지난주 엠카운트다운 첫 일 위를 수상한 엔믹스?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정답은 첫 싱글 Zero or One으로 옴므파탈 매력을 발산 중인 씨아이엑스입니다. 세 팀의 무대 지금 바로 만나 보시죠.
보시죠. 네, 이번 주 미니 팬미팅의 주인공은 super duper 보고 싶었던 레이디들 아이들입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오세요.
와.
오, Super Lady.
어, 먼저 팬분들에게 인사 전해주세요.
어, 네. 하나, 둘,
아이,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버랜드 분들도 아이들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인사가 있다고 하는데 크게 외쳐주세요. 시작!
예! 고마워요.
네, 먼저 축하드릴 일이 정말 많더라고요. 첫 번째, 음반 선주문 백팔십만 장 기록!
와.
그리고 두 번째, 전 세계 스물네 개 지역 및 국가에서 앨범 차트 일 위를 기록!
예!
와. 세 번째로 소연 씨가 저작권 협회의 정회원이 되셨다고 합니다.
와.
대박. 멋지다, 멋지다.
감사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정규 이 집의 타이틀곡 Super Lady는 어떤 곡인가요?
네, Super Lady는 저희 아이들의 아주 멋진, 가장 멋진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곡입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우리 다섯 슈퍼 레이디 아이들, 우리 멤버들이 나보다 슈퍼 레이디 면모가 있다 하는 거 하나씩 자랑해 주실래요?
아우, 그럼 제가 먼저 민니 언니.
네.
어, 민니 언니는 또 저희 팀에서 다리가 굉장히 길거든요. 또 슈퍼 모델입니다.
오.
완전 슈퍼 모델.
슈퍼 모델.
인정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저는 슈아 할게요. 네, 슈아도 요즘 머리에 볼륨을 굉장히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저보다 슈퍼 볼륨.
어. 예.
슈퍼 볼륨. 슈퍼 볼륨. 네.
네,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럼 우리 우기가 더 화려한 거 좋아하니까 슈퍼 액세서리로 한번 <laughs> 하는 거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어, 없어요? 어, 다행이다. <laughs> 너무 블링 블링해요. 너무 빛나요.
네. 네, 자, 제가 미연이 해볼게요. 미연 씨는요, 오늘도 이제 엠카 저희 첫 방이니까 제가 딱 떠오른 게 있어요. 슈퍼 전 엠씨. 아, 이제 과거이니까.
슈퍼 전 엠씨.
그런데도 너무 잘했어요. 네, 슈퍼 엠씨.
감사합니다. 네. 저는요, 소연이를 한번 해볼게요. 소연이가 오늘 그 저작권 협회 정회원이 됐다고 하니까 슈퍼 저작권 레이디.
와우. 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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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미연 선배님은 엠카운트다운의 영원한 공주이시자 전직 챌린지 요정이신데 Super Lady challenge도 직접 한번 보여주시죠.
네. 어, 어, 한번 해볼게요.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네.
알려줘요. 설명도 해줘요.
네.
알려줘요. 알려줘요.
네, 알려주세요.
워킹, 그 파워 워킹이 포인트인데요. 골반을 빼서 이렇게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당당하게. 네.
오.
진짜. 그럼 이것만 걷는 것만 해볼까?
네.
좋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해볼까요?
같이 해볼까요?
계속 걸으셔야 돼요.
계속 네, 한
노래들.
알겠습니다.
한 번 돌고 오세요.
네. 네. 음악 주세요.
예.
Wow.
와.
슈퍼 워킹.
네. 미연 선배님과 이렇게 함께 또 한번 챌린지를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아, 참 어제가
안 하셨잖아요.
열심히 했습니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어제가 미연 선배님 생일이었잖아요.
네.
네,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미연 선배님 생일 때도 네버랜드 분들이 큰 힘을 줬다고 하는데 오늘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응원 스타트!
언제?
언제 하는 거야?
슈퍼 레이디!
최고 최고.
네, 네버랜드 분들의 응원 어땠나요?
아, 진짜로 너무 사실 이렇게 잘 외울 줄 몰랐거든요. 이번에 굉장히 잘했습니다.
아.
그래서 뭔가 힘이 더 나고 이따 무대 한번 찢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버랜드가 준비한 게 또 있죠. 사전에 엠넷 플러스의 엠카가 대신 전해드립니다를 통해 아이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들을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그중에 첫 번째로 저희가 전해드릴 질문은요.
빠밤.
멤버들이 가장 좋아하는 슈퍼 레이디는 누구인가요?
음, 아무래도 어제 생일이었던 슈퍼 전 엠씨님, 슈퍼 공주님 아닐까 싶은데요.
어머!
감사합니다.
네, 너무 생일 축하했어요.
그럼-
감사해요.
했어요. <laughs> 축하했어요? 아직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드립니다. 빠밤. 이번 앨범에서도 멤버들 모두 랩에 도전하고 있는데 메인 래퍼인 소연 씨가 랩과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멤버 한 명을 뽑아주세요.
아 근데 다 너무너무 잘했지만 그러니까 다 너무너무 잘했지만 정말 나, 마, 나한테 말하라고 한 거 아니었어요?
가만히 있어.
저, 저한테 질문하신 거 맞죠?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래도 아무래도 또 목소리가 되게 특이한 목소리가 진짜 특이한 슈아?
네.
아.
슈아가 저는 제일 잘한 것 같습니다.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럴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자, 다음 질문 뭐예요?
네. 네, 네 마지, 마지막 질문은 아무래도 정규 이 집 앨범 제목이 two라서 이런 질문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멤버 중에 차애가 누군지 알려줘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차에
아, 차이가요 또 <clears throat> 오늘 제 픽은요.
매일매일 다른 차에. 혹시 난가?
어, 맞아요. 우리 정재 프로듀서.
<laughs>
고마워요.
예!
슈아의 차애!
축하드립니다.
어, 너 오늘 너무 기분 좋은 말이네요.
언니야.
너무 너무 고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엠카가 대신 전해드립니다. 질문은 여기까지인데요. 어, 특별히 제가 궁금한 거 하나만 더 질문해 보겠습니다. 미연 선배님, 저희 샤인 멍또캣의 엠씨 진행 어떻게 보셨나요?
기대 중입니다.
아, 우리 어, 세 명의 엠카 왕자님들 너무너무 잘하고 계셔서 제가 음, 선배로서 너무 어, 음, 마음이 뿌듯하고 그렇고요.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너무 잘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선공개곡 와이프가 일 위 후보에 올랐는데 소감 한번 부탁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네, 진짜 이렇게 나오자마자 저희 선공개곡으로 또 이렇게 일 위 후보를 만들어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네버랜드 정말 항상 더 열심히 하는 아이들 되겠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기대되는 아이들의 컴백 무대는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고요. 계속해서 매력적인 솔로 예나 그리고 설아 씨의 무대와 배너의 컴백 무대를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일월에 K-pop 트렌드와 인상적인 엠카 무대를 소개하는 Monthly 엠카 Pick도 준비되어 있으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들과 네버랜드의 기념 촬영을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네버버 하고 촬영해볼게요.
네, 이쪽으로 함께 이동해 주시면.
같이 같이.
제가 하나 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네버버.
와! 와! 네버버!
영광이에요, 영광.
네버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저희 예나 씨를 만나볼까요?
좋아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새롭게 선보이는 Monthly 엠카 Pick 어떠셨나요?
일월의 엠카픽 song으로는 엑소의 첫눈이, 일월의 엠카픽 stage로는 있지의 Untouchable이 뽑혔네요. 와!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앞으로 매달 첫 주에 찾아오게 될 Monthly 엠카 Pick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M 카운트다운, 이제 단 세 팀의 무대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달달한 사랑 노래가 아주 잘 어울리는 우리 제로베이스원의 센터 장하오 씨의 콜라주 M 무대와
에이비식스 그리고 아이들의 무대만이 남았습니다.
특히 M 카운트다운에서는 최초로 공개되는 아이들의 컴백 무대는 콘서트장을 방불케 하는 역대급 스케일이라고 합니다. 궁금하시다면 꼭 함께해 주세요.
그럼 말이 필요 없는 세 팀의 무대 바로 만나볼까요? 먼저 콜라주 M.
이월 첫째 주 트로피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최종 결과
보여
주세요. 네, 이 트로피는 아이유님께 잘 전달해드리도록 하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앵콜송 함께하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World number one K-pop 차트 쇼
M 카운트다운.
안녕.
안녕.